감침질 봉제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감침질이란 바늘 땀자국이 최대한 보이지 않도록 하는 봉제 기법으로 정장 바지나 치마 밑단에 많이 사용합니다. 겉에서 바느질한 티가 나지 않아 깔끔함과 단정함을 높일 수 있습니다. 감침질에는 감침질 전용 노루발을 사용합니다. 노루발을 자세히 보시면 하얀색 가이드가 달려있는데요. 오른쪽에 위치한 나사를 돌려 가이드를 노루발의 정가운데에 맞춰 놓습니다. 전원을 켜기 전 준비된 감침질 노루발을 장착합니다. 노루발을 거꾸로 장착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실제 바지로 연습해 보겠습니다. 바지단 끝을 오버록 처리하여 준비해주세요. 원하는 바지 길이를 초크로 체크한 후 그 초크선에 맞춰 바지단을 안쪽으로 넣어 다림질합니다. 바지를 안쪽이 보이게 뒤집어 놓습니다. 바지통은 원통 모양이기 때문에 봉제하기 편하도록 보조 테이블을 분리하여 프리암을 사용합니다. 감침질 패턴으로는 장식 모드에서 십 번, 십일 번이 있습니다. 십 번은 일반적인 기본 감침질로 두루 사용하며 십일 번은 지그재그 감침질로 주로 신축성이 많아 잘 늘어나는 원단에 사용합니다. 미싱 전원을 켜고 해당 패턴을 설정합니다. 모드 선택 버튼을 눌러 장식 모드로 전환한 뒤 숫자 버튼으로 내가 사용하고 싶은 감침질 패턴 번호를 눌러주면 됩니다. 이번 영상에선 기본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십 번 패턴으로 연습해 볼게요. 땀 길이 조절 버튼 플러스로 땀 길이를 삼 점 오 이상으로 키워줍니다.
감침질은 땀 길이가 길수록 듬성듬성 봉제되어 바느질 티가 덜 나고 자연스럽습니다. 왼손으로 윗실 실끝을 잡고 오른손으로 바늘 상하 버튼을 여섯 번 눌러 바늘을 세 번 꽂았다 빼는 작업을 해주세요. 마지막에 바늘이 왼쪽으로 이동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바늘의 위치가 나중에 원단을 놓을 기준점이 됩니다. 바지땀 오 밀리미터 정도만 튀어나오게 S 모양으로 접어줍니다. 접힌 상태 그대로 프리암에 바지통을 끼워 넣어 바지단의 접힘선이 바늘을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일 밀리미터 튀어나가는 위치에 놓고 노루발을 내려 눌러줍니다. 잘 맞았는지 바늘을 내려 확인해 볼게요. 미싱 오른편에 손으로 돌릴 수 있는 수동 풀리가 달려 있습니다. 풀리를 내 몸쪽으로 돌리면 바늘이 움직입니다. 바늘을 아래로 내려 바늘과 접힘선이 정확히 일 밀리미터가 되었는지 확인합니다. 딱 맞았다면 노루발 오른쪽에 위치한 나사를 돌려 가이드를 바지단의 접힘선에 맞춰줍니다. 이 상태로 봉제를 하는데 접힘선을 가이드에 계속 맞춰주며 봉제해주면 됩니다. 시작 정지 버튼을 눌러 바지통 한 바퀴를 뱅 둘러 모두 봉제해주세요. 봉제 시작점에서 약 일에서 이 센티미터 포개진 위치에서 자동 잠금 버튼으로 봉제를 멈춥니다. 봉제가 완전히 멈췄다면 사절 버튼을 눌러 실을 잘라줍니다. 노루발을 올려 바지를 꺼냅니다. 바지 겉면이 보이게 뒤집어 확인합니다. 안쪽엔 분명 바느질 자국이 있지만 겉에서는 바느질 티가 거의 나지 않습니다. 실 색깔을 바지 색깔에 맞춰주면 더 감쪽 같겠죠? 마지막으로 접힌 자국을 다림질로 없애주면 감침질 완료입니다.